안녕하십니까, 강씨TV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이고요. 내일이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면 저는 이제 또 새로운 비박지를 찾아가지고 백패킹을 떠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백패킹 떠나기 하루 전에는 어떻게 배낭을 구성해야 되는지 오늘은 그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이 하루 전에 배낭을 굉장히 이렇게 확인도 하고 준비물도 이렇게 세분해서 배낭을 이렇게 잘 테트리스 게임 하듯이 이제 구축을 하고 이제 갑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만약에 이제 백패킹을 준비하고 계신 그 시청자가 계시다고 하면 이거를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백패킹은 짐이 무거워 가지고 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용물이 부실하게 되면 굉장히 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물이 있는지 없는지, 없다고 하면 꼭 준비하셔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뭐 배낭이 무거운 거는 어차피 어쩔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무겁습니다. 왜냐면 뭐 최소한 15kg, 뭐 그다음에 뭐 20kg 전후가 되기 때문에 가볍게 떠날 수 있는 환경은 특히 동계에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필수적인 거는 채우셔야 돼요. 뭐 욕심 너무 많, 뭐 쓸지 안 쓸지도 모르는데 그런 건 빼더라도 기본적인 항목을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같이 떠나 보십시오. 이제 이만큼 짐이 제가 이제 오늘 다 정리를 해가지고 이 배낭에다가 전부 다 이제 넣어서 이제 테트리스 게임을 할 겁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이렇게 쌓아놓은 것도 있는데, 일단 이건 새롭게 풀어가지고 하나씩 제가 이 배낭에 들어가는 거를 먼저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역수름으로 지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처음서부터 하는 게 아니고 이미 쌓아져 있는 거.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걸 풀어 제끼는 순간 어마어마한 내용이 이제 나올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가 나올지 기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마어마하죠? 예. 그리고 이제 이게 그 5리터라고 덕다운하고 돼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에 이런 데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 이게 또 막 부풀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압축색에 넣어가지고 이 공기가 다 빠진 거예요. 빠져가지고 이제 안에 들어가고 또 여분의 공간이 남아서 이제 우모 바지까지 있는데 이거를 이제 다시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큼 축소가 되는지. 아니, 여러분들이 압축색이 꼭 있어야 될 그 이유를 이제 지금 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언뜻 보시면, 예, 이제 반 조금 더 안 되게 이제 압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그러면 이제 이거는 70m 그 세게, 예, 그냥 자연스럽게 이 수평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하나는 짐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70m 이 배낭에 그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압축이 안 되시면 거의 이렇게 수평으로 넣으실 거예요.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수직으로 넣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압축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수평으로 넣어도 들어갑니다. 예. 자, 이제 보시면, 예, 수평으로 밑바닥에 이제 바닥에 딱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짐 큰 게, 예, 이게 압축색 한번 사용했더니만 아주 <laughs> 땀이 납니다. 땀이 나. 예, 그만큼 압축색에 힘이 좀 들어가긴 들어가요. 그리고 이것도 압축색인데요. 이거는 이제 8리터짜리 압축색입니다. 8리터짜리. 이것도 내용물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는 텐트입니다. 텐트. <laughs> 이제 그 폴대가 빠진 텐트이기 때문에 이것도 내용물이 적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압축색을 넣게 되면 이 두 개가 이 안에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것만 끝내시면 큰 부위는 많이 이제 없다고 보시면 돼요. 텐트하고 침낭. 이 궁극적으로 백패킹은 많은 짐을 가지고 가는 건 아니거든요. 자, 이것도 역시 반 조금 더 되게 지금 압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그러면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제 기준에서는 많이 지금 이제 처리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 큰 게 이제 우모복 상입니다. 동계 백패킹에서는 활동을 안 하는 순간 바로 이제 몸이 식기 때문에 그럴 때는 우모복으로 체온을 이제 보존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상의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매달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대로 두고, 그리고 식판 뭐 안 가져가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바닥에 내려놓고 밥 먹기 싫어가지고 꼭 가져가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피가 큰 게 이제 부띠라고 있어요. 부띠. 그 이제 백패킹 가서 신는 신발이 있는데, 근데 제가 봐도 그게 한 4, 5만 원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비슷한 성능을 내는, 그 대신에 이제 부피가 두 배로 나오긴 나옵니다. 이게 실리아가. 이건 압축이 안 되거든요. 근데 부티 같은 경우는 어차피 버선 신발이기 때문에 압축이 잘 되는데 한 3배 정도 비싸니까 그냥 저는 이제 비싼 성능 내는 이런 실리아를 가지고 다닙니다. 실리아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풀대.
그리고 이게 먼저 있죠. 이거는 이제 바로코. 어차피 이제 비하식으로 백패킹에서는 식사를 하셔야 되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물 2리터. 예, 물은 무조건 최소 2리터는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망치. 네, 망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잭나이프, 비상용 칼 있고요. 그리고 텐트 pack down 할 팩. 그리고 이제 여기 매달려 있는 거는 발포 매트. 그리고 이건 USB 매트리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온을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우리가 이제 백패킹 가면은 이제 먹어야 되니까 그 이제 먹는 부식을 담을 수 있는 디팩, 그리고 장갑. 그러면 이제 얼추 이제 이게 다 정리가 된 거예요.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음식만 넣으면 되니까 더 이상 이제 백패킹에서는 추가할 거는 없어요. 예. 뭐 이제 뭐 추가 뭐 집을 가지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요것만 이제 있으시면 되실 거라고 생각 들고요. 그리고 이제 디팩하고 그다음에 우모본까지 착용을 해서 완성된 백패킹 배낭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 백패킹 배낭 이제 정리가 끝난 겁니다. 예, 요렇게 보시면 백패킹 배낭이 정리가 음식물만 채워가지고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네.
백패킹 떠나기 하루 전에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테트리스 게임처럼 백패킹 그 배낭을 잘 정리를 해야 될지 그걸 중점적으로 방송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저렇게 이제 구성한 게 놀라지 마십시오. 저 모든 구성이 50만 원도 안 됩니다. <laughs> 저는 물론 좋은 장비를 가지고 가면 좋겠죠. 하지만은 가성비를 굉장히 따지는 편입니다. 제가 이제 백패킹 장비를 사다 보니까 사실 뭐 한도 끝도 없습니다. 이제 백패킹 장비라는 게 작으면 작을수록 기능성이 있으면 있을수록 뭐 금액 자체가 몇 배씩 뛰기 때문에 그거를 전부 다 구축을 하고 구매를 해가지고 백패킹을 즐기기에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발상의 전환을 해가지고 비싼 성능을 낼 것 같다. 그러면은 제 어깨가 약간 더 힘들다고 생각하더라도 가성비를 좀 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백패킹 장비를 저도 이제 많이 사는 편이에요, 사실은. 가격대 이제 저렴한 걸로. 그리고 뭐 테스트도 해보고 사용도 해보고. 그런데 이제 느낀 게 이게 정말 사도 사도 끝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러면 그 비싼 거를 전부 다 <laughs> 로또 1등 되지 않는 이상 불가능합니다. 제가 봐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비싼 거 여유 되시면 비싼 거 사시면 되는데 가급적이면은 중저가 기능성 충분히 발휘하시는 걸로. 제가 만약 기회가 되면 다음 주에는 중저가 그 브랜드 위주로 어떻게 구성하고 제가 어떻게 구매했는지 그걸 중점적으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 방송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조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러면 캠핑지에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